안녕하세요. No WAY OUT BMW BJ KIM입니다. 220i 액티브 투어러 M 스포츠 디자인 5240만원 새롭게 출시됐죠. 기존부터도 있었지만 최근에 물량이 부족해서 없다가 최근에 다시 들어오기 시작했는데 엄청 귀한 차량입니다. 포티마 블루 컬러고요. 블루 컬러도 예쁘고 다양하게 색상이 있습니다. 18인치 휠이 들어가고요. Adaptive M 서스펜션이 들어가서 이 차의 자랑입니다. 주행 안정감이 정말 뛰어나고요. 전동 트렁크에다가 이 차량은 풀옵션이죠. Driving assistant 반자율주행이 프로페셔널 최상위 등급이 들어갑니다. 시트는 브라운 시트고요. 하만 카돈 스피커도 들어갑니다. 차량에 탑승하시려고 한번 브레이크 밟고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브레이크 밟고 스타트. Head-up display도 기본이고요. 반자율 주행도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surround view 화질도 정말 좋습니다. 오디오도 좋고 안에 실내도 알루미늄 인테리어로 굉장히 스포티하고 젊은 감각입니다. 왼쪽 오른쪽 사이드 미러 펼치시면 좀 더 입체적으로 나오겠죠. BMW 220i 액티브 투어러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